네, 먼저 전북 제1의 도시이자 도청 소재지인 전주입니다. 한때 비수도권 일반시 가운데 1위였던 전주시의 인구는 2000년대 들어서 62, 3만 대에서 정체되면서 청주와 창원, 천안의 차례로 밀려났습니다. 2010년대 들어서 서부 신시가지와 혁신도시, 효천지구와 에코시티 등이 잇따라 조성되면서 2020년에는 전주 인구가 65만 7천 명으로 정점을 찍습니다. 하지만 최근 5년 사이엔 계속 내리막입니다. 2023년에 64만 명대, 지난해에는 63만 명대로 주저앉았고 이 63만 명도 곧 붕괴될 위기입니다. 네, 그러면 다른 시군의 상황도 보시겠습니다. 한때 광주와 전주에 이어 호남 3대 도시였던 익산, 33만 명대까지 갔던 인구는 26만 명대로 약 30년 만에 인구의 5분의 1가량이 사라졌습니다. 대표 공업도시였던 군산, 2018년 한국GM, 2019년 현대중공업이 잇따라 철수하면서 경제와 함께 인구도 25만 대로 내려앉았습니다.